어, 우리가 믿고 있는 바나 신학의 정리를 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일 차로 어, 우리가 믿고 있는 신학의 어떤 정리를 한 사람은 우리가 바울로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구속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실존하고 있고 예수님이 실제로 존재하신 분인데, 이제 이게 열두 제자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가 되지만 이거를 신학적으로 정리를 할 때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이라고 우리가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의 서신은, 그래서 예를 들면 로마서나 이런 걸 보았을 때 아주 신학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서신서를 썼을 때 뭐 구원론이든 아니면 우리 신론이든 이런 것들을 쭉 정리를 하고요. 이 전통에 있었던 사람들을 교부라고 해요. Church father이라고 하는 교회의 아버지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교부들 중에 가장 신학적으로 완성도가 높았던 사람을 어거스틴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아우구스티누스. 네. 자, 어거스틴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이 어거스틴이 가장 정리를 많이 했던 부분, 뭐 어거스틴이 삼위일체도 정리를 많이 했고요. 특별히 어, 또 얘기한 게 어, 예정론, 어, 그리고 구원론에 관련된 뭐 여러 가지를 다 얘기했죠. 이제 어거스틴이 이러한 신학적인 점에서 이 전통하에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교회가 어거스틴, 이제 어거스틴은 이제 서로마의 말미쯤에 있었던 건데, 이후에 이제 서로마가 이제 멸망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교회가 어떻게 되냐면, 교회가 교황을 중심으로 한, 교황을 중심으로 한 문화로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신학자들이 있는데 이러한 문화가 꼽히죠. 그래서 우리는 그걸 중세교회라고 얘기를 해요. 중세교회에서도 역시 계속해서 뭐가 있었냐면, 이 안에는 어, 교회가 있었는데 이 교회 안에는 분파가 여러 개가 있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어거스틴, 아우구스틴 파가 있었고, 뭐 이런 사람들 중에 여러 가지 있었고, 또 여기에서는 이러한 교회 갱신 운동, 교회 갱신은 대부분은 윤리적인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신학적인 게 안내적으로 계속 있었어요. 이게 없었던 게 아니야. 이제 그게 꽃을 피우고, 뭐 이 안에 또 우리 우리에게는 많이 배우지 않아. 개신교에서 많이 배우지 않지만, 어 저기 더 저기도 토마스 아퀴나스도 있고, 아퀴나스는 어떻게 보면 중세 로마 카톨릭의 어떤 신학을 최종 정리했다, 뭐 그걸 완성도를 높인 사람이고, 이제 여기에서 나온 이제 중에 나중에 중세교회 후 이제 말미에 가면은 계속해서 이러한 어떤 논리나 이런 것들이 쭉 나오면서 결국은 그게 성경 해석에 대한, 성경 해석을 누가 할 것이냐, 즉 당시에 얘기했던 교회 안에 교리를 중심으로 할 거냐, 성경을 중심으로 해석할 거냐, 그리고 또 하나 이 성경 해석권이 교회에 있느냐 혹은 성경에 있느냐라고 얘기하면서 나오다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 루터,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종교개혁이 발생을 하는데 어, 루터는 아직 어, 완벽하게 이런 어떤 이 중세의 신학을 벗어나지 못했어. 그럼 이거의 완성도를 높인 사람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그때 등장한 사람이 칼빈이에요. 어. 칼빈이 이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칼빈이 등장을 하면서 신학적인 완성도를 너무너무 높여놔. 그래서 이제 이 사람 대표적으로 쓴 게 기독교 강요가 있죠. 그래서 이 존 칼빈에 의해서 나왔던 사람들 중에 어, 스코틀랜드나 이런 쪽에서 이제 존 낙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이게 나중에 어, 영국에 영향을 끼쳐요. 영국 의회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장로교의 전신들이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칼빈의 신학을 따르는 사람을 개혁신학, 혹은 어, 사실은 개혁주의보다 정확하게는 칼빈주의 신학이에요. 칼빈주의 신학이 나오게 되고 또 이것들을 개혁주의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는 칼빈주의 중에 개혁, 이 칼빈파 안에서는 사실 웨슬리도 여기 출신이긴 해. 성공회 쪽이, 물론 성공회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서 어, 이제 어거스틴이나 존 칼빈 있고 어, 여기에선 또 영향 받았던 사람들 중에 어, 네덜란드. 그래서 이 네덜란드, 영국을 걸쳐서 이 중에 일부가 미국으로 넘어가게 되죠. 어, 근데 이 여기서 이제 신학적에서 미국에서 발달한 신학, 또 이런 신학이 정리가 되면서 제가 얘기했던 이제 아브라함 카이퍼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아이, 아브라함 카이퍼가 앞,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바울과 어거스틴과 칼빈의 전통을 따라서 이 카이퍼는 아까도 얘기했던 성령론에 관련된 것들을 더욱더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사실은 카이퍼는 어, 어떤 걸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지 않는, 즉 내 것이 아닌 것이 단 한 치도 없다라고 말하면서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면 영역 주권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 카이퍼의 후배, 이제 카이퍼 당시에 살았으면서 약간의 후배가 이제 바빙크라고 있어요. 바빙크, 헤르만 바빙크. 그리고 이거 미국으로도 영, 서로 이제 연결을 서로 연락을 주고 그다음에 서로 영향을 끼치게 되면서 미국의 전통이나 이런 네덜란드나 영국의 전통들이 나중에 한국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장로교는 이런 전통 속에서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학으로 얘기할 때는 이 바울과 또 교부들의 어거스틴과 또 칼빈과 또 아브라함 카이퍼나 이 바빙크의 전통을 따라서 우리 신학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 교회론적으로 우리는 교회 정치적으로는 장로교예요. 근데 장로교는 아닌데 칼빈주의나 개혁주의를 따르는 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어, 미국의 침례교도 그래요. 침례교도 일부 우리랑 교회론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어. 침례교는 좀 어, 무교회주의에 좀 가까운, 물론 이제 조금 가깝다고 하지만 또 침례교 안에서도 장로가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모습들. 감리교도 사실은 여기서 일부 떨어져 나왔는데 여기 영국에서 또 여기서 떨어져 나와서 웨슬리. 근데 웨슬리는 우리의 전통에 있긴 하지만 신학적으로는 개혁주의는 아니야. 이 전통 안에 있지만 웨슬리는 나중에 이제 약간 조금 우리랑 좀 다른 신학을 이제 구성하게 되고, 네덜란드에서는 어, 당시에 이 여기를 따랐던 사람들 중에 청교도가 있고요. 어, 근데 여기서 이제 했었던 게 약간 우리는 그래서 이 네덜란드에서 또 정리된 게 튤립이라고 해서 어, 그래서 칼빈주의 오 대 교리가 여기서도 나오고 이런 전통들이 있어요. 어, 이게 여기서 알미니안이 나와요.